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역대급 제주도에서 가장 저렴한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제주공항 근처에 위치한 3천만원짜리 주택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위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거는 지금 뭐 제주공항을 항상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 제주공항 근처에서 뭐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자, 제주공항이 이제 요쪽에 위치하고 있으면은요, 요 오른쪽으로 SK 엔크린이 있는데 요 아래쪽으로 요 정도 위치, 자, 요 정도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국제공항에서 나와가지고 걸어서는 한 10분, 15분? 뭐 그냥 요 앞에 있는 카카오 바이크나 같은 거 타고 오면은 뭐 한 5분 정도면은 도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제주국제공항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여기 연동 가까이에 어떤 직장을 갖고 있으시거나 알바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물건, 잠깐 잠깐 뭐 일을 와서 숙소용으로 써도 되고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활용도가 높은 길이기도 하죠. 그리고 뭐 외제차 거리들도 다 이쪽으로 자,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요, 이제 요렇게 연동 빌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오래된 빌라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주변으로 뭐 음식점들, 여기 사실 음식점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더 나가면은 음식점이나 생활 인프라 편의시설들은 뭐 있다라고. 아무래도 주거 공간이다 보니까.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4 타경 3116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연문 6길 다세대 빌라 물건입니다. 대지권은 3평, 건물은 7평, 그래서 건물 전용 면적이 7평짜리 다세대 빌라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감정가는 4,300이었으나 지금 3천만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자, 외관에서 보시면은 이제 뭐 1층, 2층, 3층, 4층 구조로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요렇게 지금 복도에도 약간의 샤시를 만들어 놓아 가지고 안에 복도에 단열에 조금 신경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쪽으로도 지금 뭔가 집이 하나가 더 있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외부에 돌출된 공간, 그리고 주차 공간은 여기 앞쪽으로 하나, 둘, 세 대, 한 네 대 정도 들어가는 걸로 일단 도면상으로는 나오는데 정확하게 확인은 좀 해봐야 될, 아무래도 주차 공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하다라면 되겠고요. 뒤쪽에서 보셔도 요거 약간 페인트 칠을 새로 하기 위해서, 방수를 뭔가 새로 하기 위해서 요렇게 작업을 해 놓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은 아마 방수가 완료가 됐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계단을 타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면 되고, 우리는 여기 1층에 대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뭐 빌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로얄층이라고 하면 사실 가장 로얄층이고 3층, 4층 갈수록 이제 조금 더 가격이 떨어진다.
아싸리 4층, 3층보다는 1층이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장을 보거나 이럴 때 요렇게 올라가서 3층까지 간다라는 건 빡센 거거든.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1층 이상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완전히 1층도 아니에요. 도로에서 살짝 올라와 있는 1층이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에 주차 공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복도가 있고 집이 이쪽으로 있기 때문에 특별히 눈에 거슬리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2층이나 이런 데보다는 여기 앞에 현관문이 바로 뚫려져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풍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심한 상태인가 봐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문 주변을 청테이프로 발라 놓으신 것 같은데, 요즘 뭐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은 뭐 문풍지나 이렇게 많이 팔거든요. 그리고 요 안에 문 안쪽으로도 이제 뭐 약 디자인 벽돌처럼 해가지고 붙일 수 있는 폼 같은 것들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로 조금 깔끔하게 해놨으면 어땠을까? 여기 문풍지나 이런 것들도 다. 자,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세 대 들어가네요. 여기도 한 대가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계단 공간이 있어가지고 잘 안 나오나 봅니다. 총 3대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는 다 길가에 주차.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세대가 하나가 보여지는데요. 요거는 독립된 세대가 아니라 요렇게가 그냥 크게 한 세대인가 봐요. 그래서 101호, 102호와 3호는 같은 라인, 같은 사이즈. 그리고 요게 조금 더 넓고, 그리고 이게 제일 넓은 4호 라인이 제일 넓은. 그런데 이제 뭐 남향으로 따지면은 이쪽으로가 다 남향이기 때문에 이쪽은 아무리 넓더라도 요쪽만 이제 남향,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한 13평, 14평짜리 아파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자, 건물 현황 보시면은 2002년이고요. 1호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대지권 4평 남짓 갖고 있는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 없고요. 건물 등기상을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요 물건의 시세를 보시면은요, 최근에 24년 9월에 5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럼 5천만 원 거래됐고 4,300만 원, 이건 4층이니까. 그리고 1층이 5천만 원. 와, 4층인데도 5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 가격이 조금 잘 나오네요. 자, 그리고 3층은 7,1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일단 분양 면적 9평으로 해가지고 동일한 면적으로 나오는 건데, 3천에서 7천까지 굉장히, 이거는 근데 이제 옛날 16년이니까 19년 거도 그렇긴 하고요. 24년 최근에 4층이 5천만 원이면은 지금 우리 1층은 요거랑 비슷하거나 요거보다 조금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기대감이 조금 있기는 한데, 어쨌든 거래가 뭐 엄청 드물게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 금액 대비 가성비로 접근한다 라고 보시면 될까. 그리고 요거 지금 전세가가 3천에서 4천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수리가 되어 있거나 뭐 한다고 하더라도 7평, 전용 7평 수리한다 했을 때 어느 정도 들어갈까요? 크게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를 요구하는지 꼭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월세 같은 경우에는 한 100에 37만원 정도. 100에 37이니까 이거 사실 수익률만 따져도 지금 3천만원짜리 물건이라고 하면 수익률 꽤나 그래서 굳이 이거 뭐 이런 수익률 때문에 육지로 가서 뭐 여러 군데를 돌러 다니는 것보다 요런 물건 하나 사가지고 임대 수익 만들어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3천만원짜리 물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시세나 예상 입찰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회원 전용 영상으로 올라가 있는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제주도 부동산 경매 강의 및 스터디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제주도에서 경매 스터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 2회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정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자세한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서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안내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